도봉이한테 뭐 해주는 거야?
그냥 웃는 거야.
에이, 등에다 놓으면 못 먹을 텐데.
신기한 웃는 거야.
도봉이 등에 숨겨놓는 거야? 어? 그럼 어떻게 먹으라고?
흔들어서 먹으라고.
몸 흔들어서 떨어뜨려 먹으라고?
그렇게는 안 하겠지?
에. 그럼 어떻게 먹지? 어, 떨어진다.
어, 진짜 너 때문에 움직이지 마.
도봉이 다 먹은 것 같은데? 도봉이 다 먹었어. 도봉아, 어디 있을까? 언니가 어디다 뒀을까?
어, 이거는 와!
와! 엄청 또 생겼다.